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오늘은 좀 듣기 거북한 말 한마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개판이라는 말이 있죠. 개판. 그리고 개판 5분 전이라는 말이 있죠. 아마 개판 5분 전을 줄여서 개판이라고 하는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세상이 좀 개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참 듣기 거북하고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는, 그러니까 이 영원히 없어져야 마땅할 이 말이 요즘 들어서 마치 좀비 떼처럼 되살아나 가지고 널리 쓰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코 이것은 바람직한 일이 아니죠. 다 아시다시피 이 말은 아주 매우 절망적인 상황을 응축한 말입니다. 아주 절망적인 상황을 응축한 말입니다. 예. 국어사전에는 상태, 행동 따위가, 상태나 어떤 행동 따위가 사리에 어긋나서 온당치 못하거나 무질서하고 난잡한 상황을 속되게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말의 이 어원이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잘알은 늘 이것이 궁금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개판 5분 전이라는 그 어원에 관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 개자를 이 개자로 보아가지고, 개견자로 보아가지고, 예, 이 투견장에서 이 경기 시작 5분 전에, 그쯤 되면 이 달리기를 준비하고 있는 개들도 왕왕거리고, 그 돈을 건 이 투기꾼들의 그 아주 떠들썩함도 절정에 달하는데, 그런 상황을 참 묘사한 것이 바로 개판 5분 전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럴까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씨름 용어에서 시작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개는 말이죠, 이 고칠개예요. 고칠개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씨름 시합에서 두 선수가 거의 같이 넘어져서 승부가 아리송할 경우에, 요즘에야 뭐 비디오 판정으로 쉽게 판정을 합니다만은, 눈으로 판정했을 때에는 어느 한쪽이 판정이 났으나 불복하는 측의 항의의 목소리와 아우성, 그리고 그 이에 동조하는 또 일부 관중들의 야유하는 소리 등이 이 판정을 고치기 5분 전의 상황을 개판 5분 전이다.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주장이고요. 세 번째가 뭐냐면, 세 번째 주장이 밥솥 뚜껑을 이 판이라고 하는데, 이 판이라는 게 나무 조각이니까 나무 판자 이런 말이죠. 판이라고 하는데 밥을 지을 때 이것을 열기 그 5분 전의 상황이라는 이러한 주장이 있습니다. 그 6.25 때, 벌써 70여 년 전입니다만은 부산에 모인 피난민들에게 식사 배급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흩어져 있다가 밥을 배급하는 사람이 개판, 이 밥뚜껑을 열기 5분 전이라고 얘기하면 외치면 서로 먹겠다고 말이죠. 달려들어서 아수라장이 변하는, 아수라장이 되는 것을 거기에서 그 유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산에서일 뿐만 아니라 그 당시 거제도 포로 수용소의 상황이었다는 그러한 또 추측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여간 이 밥을 짓는 이 밥뚜껑, 이 밥솥의 뚜껑을 열기 5분 전의 상황이라는 것이 바로 이 개판 5분 전이란 말이죠. 이때의 개자는 바로 손 한자말이 되겠는데 10개자가 되고요. 예, 10개자가 되고 판자는 이 판자 혹은 이 판자나 이 판자나 똑같은 글자입니다. 예. 요 나무목이나 조각편은 다 이게 이렇게 하면 말이죠. 이게 나무목이 되죠. 이게 나무목이 됩니다. 이거나 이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큰 솥의 뚜껑은 보통 이 주물로 만드는 것보다는 이 둥근 나무 판자로 만들기도 했으니까 또 이 주장도 또 그럴듯해 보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저 한잘알은 저는 좀 다른 주장을 합니다. 이 말이 생겨난 배경은 바로 6.25 때 피난민이나 혹은 이 포로들의 식사 배급 상황으로 본다는 그 세 번째 주장을 저는 거기에 동조를 하고요. 그런데 70년 전쯤 그 당시에 우리가 쓰는 한자말이 요즘보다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널리 쓰이는 말인 순 한자말인 이 개 10개자에다가 밥 반자, 개 이게 반이지만 그죠? 개반인데 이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지금도 중국에서나 홍콩에서나 이 한자 문화권에서는 개반, 그냥 카이판 그래가지고 말이죠. 바로 밥 준비가 다 되었다, 식사하자, 식사 준비가 되었다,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개반이 변해서 이것이 이 판, 발음하기 쉬운 개판, 개판, 바로 5분 전 이렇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별로 쓸데없는 주장을 하나 더 보탠 셈이 되는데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요. 정답 한자, 다만 이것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이 그 한자 공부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말이죠. 이 문문자를 쓰면 말이죠. 아까 이 개판할 때 문문자를 쓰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개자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원래 이 문문자는 이 문은 뭐냐면 부잣집 문이에요.
양쪽으로 닫는 문이 있는 것이 이 문이고, 한쪽만 있는 거 요걸 여기 변해서 호가 됩니다. 그럼 문호 그러면 문은 부잣집이고 호는 가난한 집이에요. 경우에 따라 호도 없는 집도 있죠. 예, 호, 가가 호호 할 때 이 호가 이건데, 근데 요게 뭐냐면 이렇게 문문자로 쓰고 이렇게 하면 이게 빗장이라는 소리예요. 빗장. 빗장의 문빗장, 이게 산자예요. 문빗장 산자예요. 그런데 요거는 뭐냐면 왼손 오른손으로 문빗장을 들어 올려서 문을 연다. 예. 그러니까 요것이 요 부분이 변해 가지고 이렇게 변한 겁니다. 요거는 뭐냐면 두 손으로 이 빗장을 들어서 문을 연다, 이런 뜻이 되죠. 그리고 이 문을 닫아 할 때 관자는 보면 여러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요건 요게 뭐냐면 또 이것도 이 빗장인데 이 빗장을 두 손으로 빗장을 쳐놓은 모양이죠. 근데 요건 뭐냐, 빗장을 쳐놓고 두 손은 아닙니다. 빗장을 또 이렇게 이방 이런 식으로 빗장을 쳐놓고는 여기에 이 동아줄로 또 꽝꽝 꼭꼭 묶어 놨어요. 동아줄로. 이게 바로 이 산은 이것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니까 이 문을 단단히 이제 열지 못하게 해놓은 것이 관이죠. 관. 그런데 이 뭡니까, 약자로 쓸 때는 이 문문자에다가 관자를 이렇게 쓰기도 하죠. 이렇게. 그리고 요즘 중국에서는 이것도 없애버리고 이 중국의 간화자에서는 이 관자가 바로 이것이 바로 이 문 닫을 잠글 관자가 되는 겁니다. 예, 뭐 관문 할 때도 이렇게 쓰죠. 예, 이 간화자에서는. 예. 그리고 이 판자는 말이죠. 이 개판할 때 판자는 이 나무목을 해도 되고 아까 이 조각편을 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조각편을 이 나무를 통나무를 반 자른 것이 이렇게 더 붙이면 이게 나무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다가 이 반자, 이건 발음 기호예요. 이 반자는 뭐냐면 여러분, 이 반자는 쓸 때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데 이게 뭐냐면 깎아지른 낭떠러집니다. 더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게 깎아지른 바위 암벽타기예요. 암벽타기 하는 장면입니다. 이 손은 말이죠. 이게 바로 손우자, 또우자가 아니고 손수자예요. 손자 변한 건데, 이 사람이 손을 이래 바위 타기, 암벽타기를 기어 오르려고, 예, 막 기어 오르려고 끌어당기고 하다 보니까 손이 돌고 돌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뒤집다는 의미도 가지는데, 원래의 뜻은 뭐냐면 암벽타기 바위를 기어 오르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것이 반대할 때 반자로 워낙 많이 쓰이니까 이 원래 이 바위 암벽타기 글자를 위해서 이런 글자, 예, 이 울타리 번자에다가 이렇게 하고, 손수자 있죠. 이 손수자를 넣어가지고 등반할 때, 여러분 등반대회 할 때 이 오를 등자에다가 이 반자를 다시 만들어낸 겁니다.
예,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낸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개반 할 때 바로 이 카이판이 바로 그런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죠. 예. 예, 그리고 아까 그 열다가 아니고 이 개들, 응? 그 경마장 개 그릴 때는 여러분 개견자 할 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그림을 다 상세하게 그리진 않습니다만은 이게 이 점, 이게 이 나머지 이 부분은 뭐냐면 개 한 마리 개를 그린 것이고요. 예. 그리고 이건 뭐냐면 개의 귀예요. 귀. 귀가 점으로 변한 겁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판자. 아까 이 고칠 개자에다가 판 할 때 판자를 우리가 이렇게 썼지 않습니까? 예, 요즘 뭐 법률가, 뭐 판사, 그죠? 판정, 뭐 판할 때 판자인데, 요거는 원래 글자가 뭐냐면 이게 말이죠. 이게 뭐냐면 요 밑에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소자이고요. 소자고, 요거는 뭐냐면 두 개로 가르다, 자르다, 반으로 나누다 하는 요게 팔자예요. 그 뒤에 숫자인 여덟 팔자로 빌려가서 널리 써야 돼. 여덟, 여덟 팔인 줄 아는데 원래 뜻은 뭐냐면 나눌 팔자입니다. 반으로 나누다. 그리고 이 소를 반으로 나누다. 제사를 지낼 때 소를 반으로 갈라가지고 그 희생으로 올리는 그 상황을 그린 것인데, 이게 반, 반, 이게 뒤에 모든 것이 절반, 반이라는 의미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물론 나누다지만 여기에 뭘 가지고 나누냐면 이 칼도로 나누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판 할 때 나눌 판자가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개판 5분 전이, 개반이 이 식사하기 5분 전의 상황이라고 그 점은 뭐 제가 동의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이 밥뚜껑 뭐 나무 판자를 들었다. 이게 그런 용어를 별로, 용어가 한문 용어에 그래 쓰일 리가 별로 없어요. 아주 <laughs> 어설픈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 10개자에다가 이 판, 뭐 판 이거, 이거나 혹은 이거 개판 이거보다는 요 카에다가 이 밥 반자 있잖아요. 응? 밥 반자. 예. 이 밥 반자, 이 개판, 그죠? 이 개판, 카이판 그러면 지금도 많이 널리 쓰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식사 준비됐다, 밥 먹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아닌가. <laughs> 아니더라도 여러분, 개자나 관자나 뭐 이 밥식자, 밥식자는 말이죠. 밥식자는 요걸 또 한번 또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네요. 여기 어디 있냐면 요런 밥그릇에 밥이 담겨 있고 위에 이렇게, 이거 사람이 입을 거꾸로 그린 거예요. 이 구자는 옛날에 항상 이랬었는데 이걸 거꾸로 쓰면 이렇게 이거 밥이고 밥이고 말이죠. 밥이고 이거 밥그릇, 이거 밥상에 밥그릇이에요. 예. 그리고 이것이 변해 가지고 이렇게 변한 겁니다. 이렇게 변한 거예요. 혹은 이것이 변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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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거예요. 요 위에 요 부분이 전부 입입니다. 입이에요.
어떤 사람은 여기 한 점이죠. 점 있잖아요. 점. 그렇죠. 여기 밥을 뜻하니까 여기 점이 뭐냐, 모락모락 나는 이 따뜻한 밥에서 나는 모락 나는 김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는 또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요 부분은 밥, 입이고, 요건 모락모락 김이고, 요거는 요 밥이고, 요건 밥그릇이고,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여간 어서 빨리 이 참 전대미문의 혼란스러운 국면이 참 우리 이 국민들의 지혜로 잘 수습이 되고, 이 말이 개판 5분 전이라든지 개판이라는 말이 이 사전에만 남아 있고 우리 사람들의 입에서는 완전히 사라지는 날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개판 5분 전에 대해서 말씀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